나는 아버지의 애인 앞에서 또 다른 애인 행세를 했다.
드라마인데 제목만 보면.
어이, 뭐야.
아, 요즘 세대 같으면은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우리 아버지 세대나 할아버지 세대에서는 조금 경제적인 능력이 있다 하면은 애인도 있었고 또 작은 엄마도 있었고 또 이렇게 있었어요. 그런 시대가 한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34년, 33년 전 얘기예요. 방송국에 이제 연기자 돼가지고 시골을 청주, 제 집이 청주인데 청주를 내려가니까 저희 고종사촌 언니가 저를 막 불러요. 야, 고모부가 요즘에 조금 바람이 났다는 거야. 우리 아버지가. 그래서 왜? 했더니 여자를 태워가지고 가는 걸 누가 봤다고. 아버지가 바람을 났대. 근데 그 소리가 싫지가 않았어요. 왜 싫지가 않았냐면 아니, 엄마하고 아버지하고가 잘 안 어울렸어요.
우리 아버지 아직 젊구나?
엄마는 항상 누님 같았어. 늘 한복을 입으시고 그냥 이렇게 아버지가 막 얘기하면은 그냥 아, 그래요.
우리 엄마구나.
예, 그래요. 예. 저는 아버지한테 물었어요. 아버지 애인 생겼어? 여자 데리고서 뭐 오토바이 타고 놀러 갔다며? 그랬더니 에이, 일단은 성공을 했는데 이래요. 뭘 아버지? 그랬더니 아휴, 친구들하고 모였는데 친구들은 애인 자랑을 하는데 내가 애인이 없잖니. 그래가지고 네 엄마를 옷 다 갈아입혀가지고 엄마를 오토바이 태워가지고 선글라스 끼우고 목도리 해가지고서 데리고 다녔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 동네는 거기 좁으니까 세 바퀴만 돌면 소문이 금방 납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버지가 애인이 있다고 소문이 났어요.
그건 성공.
그러니까 일단 성공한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내심은 쓸쓸한 거야. 그래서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그렇게 멀미도 나고 몸도 아프고 다시는 오토바이 안 탄다는 거야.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버지가 늘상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 오드리 헵번. 그 오드리 헵번이 그 헐리우드 배우 유명하잖아요. 뭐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버지 친구들 다 모이면 오드리 헵번이 최고라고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아버지가 그런 여자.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그 애인에 대한 열망이 그냥 꿈으로 남는가 보다라고 하고 좀 안쓰럽긴 했는데 어느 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야, 너 청주 좀 내려와야 돼 있다. 이 아버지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오드리 헵번하고 똑같은 여자를 만났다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내가 아버지 진짜야? 어. 그래서 제가 내려갔어요. 내려갔는데 그 다방을 딱 들어가면서 기대를 걸고 딱 들어갔어요. 딱 들어갔는데 우리 아버지가 나를 보더니 반가워갖고 자기야, 앉아 앉아. 근데 아버지를 보는 게 아니라 아버지 옆에 딱 있는 여자를 보게 되는데 이제 오양이야. 그 친구 이름이 오양이래. 뭐 김양 오양 아니 나 진짜 오양 옷이래. 그래서 오양이라고 불러. 딱 봤는데 머리가 노라고 쇼카트를 딱 치고 눈썹이 하늘을 이렇게 붙였어. 그리고 루즈를 빨간 게 바르고 그리고 옷이 약간 보이게 이렇게 좀 뭐가 좀 이렇게 그때 당시는 그게 굉장히 부끄러운
예.
너무 파격적인데요?
부끄러운 일인데 근데 딱 보는데 너무 나는 최악이야. 아닌 것 같아.
별로야.
그리고 그 여자한테도 분하지만 아버지한테 더 분해. 어떻게 저런 여자를 나한테 서울까지 와서 내려오라고 보여준다고 애인이라고.
오돌이가 아니라 가돌이야.
그래가지고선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버지가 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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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나도 어떻게 순간적으로 그렇게 했는지 몰라. 장 사장님 왜 이러세요? 이랬어요. 장 사장님 왜 이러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장 사장님하고 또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 대사는 나 기억이 안 나. 장 사장님이라고 부르더니 처음에 아버지가 뭐? 뭐?
그 여자 싫어서.
그러고 나서 그냥 빽딱 싹 도망 와서 내가 거기서 걸리면은 그냥 헤딩으로 갈 것 같아.
아버지한테.
아버지한테. 그러고서 내가 한 보름 정도를 집에 안 들어갔어요. 서울 아버지가 이제 저 찾으러 온 거예요. 이제 오빠네 집으로 내가 아마 피신돼 있었던 거야. 어? 근데 나는 지금 생각하면은 내가 너무너무 잘못한 것 같아. 너무너무 잘못. 아니 아버지가 데리고 살겠다는 것도 아니고.
잘못했다고.
그냥 와서 봐달라는데 그런 활력소를 생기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나는 조금 아버지 입장에서 이해를 했더라면, 어? 그 노인네가 얼마나 그거를, 그러니까 혼자 계시는 부모님한테는 절대로 이성 친구를 막지 마라. 그게 효도인 것 같아.
아니 근데 아버지가 올라와서 뭐라 그랬어요? 보름 후에 아버지가 올라왔다면서요.
거기 다방 두 번 다시는 못 간대요. 그 여자한테 너무 당해가지고 오양한테.
어떻게 당했대요?
망신을 당한 거야.
망신 당하지.
망신을. 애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망신을 당한 거야. 여기서는 방송이라 말을 못해. 말을 못하는데 우리 아버지가 분해가지고 너 때문에 내가 어떻게 당했는지 막 이러는데 아버지 더 좋은 여자 만날 수 있어. 내가 막 이제 이렇게 했지만은 지금에 와서는 정말 그때 아버지를 못 도와준 게 너무 미안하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와, 진짜 상상할 수 없는 얘기다. 진짜.
그거까지는 제가 공감을 갈 수 있는데 근데 어머니가 계신데 딸이 돼가지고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아니야. 그것도 아니 근데 물론 그렇게 얘기할 수 충분히 할 수 있지.
예.
근데 우리 엄마는 아버지한테 그러니까 사실 나도 애교는 없어요. 근데 아버지가 늘 하는 얘기는 여자는 남자한테 사랑을 받아야 된대. 저하고는 해당이 없는 얘기야 분명히. <laughs> 사랑을 받아야 된대. 근데 애교를 부려야 된대. 근데 나는 사실은 어떻게 애교를 부려? 애교 한 거 부려. 일로 와봐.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해주는 게 나는 애교라고 생각해. 그러면은 근데 엄마는 그런 표현도 하지 않고 내색도 하지 않고 그냥 무덤덤하게 갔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 저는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오빠들이 엄마를 많이 생각해 주니까. 얼마나 아버지가 많이 좀 힘들었고 외로웠을 것 같아. 그래서 친구들이 애인도 있다면은 애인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왜 안 하셨겠어요.
외로웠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장정희 씨 말에 되게
공감이 가는 게 지금의 50대면 저예요. 55. 지금의 만약에 내 딸이 그랬다 그러면 이해를 못하지. 젊은 아빠잖아. 그렇잖아요. 그 당시에 55분요. 연세가 많으실 때고 장정희 씨가 누구보다 더 잘 알아. 아빠하고 엄마의 상황을.
그렇지.
그러니까 아빠를 사랑하니까 내 아빠가 조금 더 좀 이렇게 잘 해주, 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잘 해주는 좀 부드러운 사람 이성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딸이 사랑하는 아빠의 마음.
행복했으면 활력.
물론 엄마도 있겠지만 그거는 장정희 씨만 아는 거예요.
네, 그럼요.
네, 맞아요.
저는 이해가 가요. 그 당시에 무조건.
네, 근데 아버지가 그 여자 오양 얘기할 때는 막 안 하던 짓을 하는 거야. 막 깔깔대고 웃고 갑자기 혼자 얘기하면서 얼굴이 빨개지고 야, 술 한잔 먹으면서 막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난 귀엽더라고.
근데 저는 친한 형님이 있는데 돈 굉장히 부자고 굉장히 효자야. 근데 이제 어머님이 이제 80대 후반 되셨을 때인데 저 총각 때였어. 근데 갑자기 둘이 한잔 하재. 내 손 이렇게 잡어. 하더니 창훈아, 예, 형님. 했더니 우리 엄마가 널 너무 좋아한다. 그래서 아, 형님 좀 감사하죠. 했더니 우리 엄마 좀만 만나주면 내 전 재산 다 줄게. 아, 형 왜 이래 진짜. 형 왜 이래 했더니 형도 막 웃으면서 하는 얘기야. 이게 효도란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맞아요, 맞아.
지금 이제 저희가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 바람 정도는 약간 그러니까 실패로 돌아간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귀여운 막 그런 거죠. 딸에게 봉변당한 그런 바람이잖아요. 남자의 바람이 무섭다고 느낄 때가 언제 있을까요?
아유, 그냥 뭐 별짓을 다 하고 돌아다니고 그래도 내 가정을 지키려고 그럴 때는 그건 무서운 바람이 아니야.
네.
근데 이제 정리하겠다, 이혼하자 뭐 이렇게 나오면은 그게 무서운 바람이 든 거지. 제대로.
더 무서운 거는 남자들은 눈이 한번 돌아가면은 애까지 데리고 와요. 애를 낳아서 데리고 와. 아, 진짜로요.
옛날.
아니, 그건 그런 바람도 있고.
애까지 나오고 여자는 겁이 많으니까 그냥 살짝 그냥 이러다가 말다 이러는 경우도 많은데 남자들은 그냥 푹 빠져가지고 애까지 나오고 제 이건 친구 얘기인데 진짜로 리얼인데요. 남편이 바람이 나가지고 젊은 여자 모델하고 나가라고 이혼해달라고 그러는데 계속 이 친구가 어떻게 이혼을 해줘요? 애가 둘 있는데. 그래서 이혼만은 안 하고 그냥 바람을 펴라 그랬더니 집에 자고 있는 여자를 멱살을 잡고 잠옷바람에 있는 여자를 끌고 내려가지고 나가! 나가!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이혼을 했는데.
그래서 그 둘이 잘
그런 일 많어.
그거는 모르겠어요. 나는 여자만 아는 적이라.
근데 애를 낳아가지고 들어온 건 뭐예요?
애도 나가지고 들어오는 집도 있다고요.
그거는 있지, 많았지, 옛날에.
네.
뭐.
전수경 마담.
근데 이런 식의 바람은 이건 정말 이건 너무 충격적이고 이거는 정말 파탄이고 바람이라고 볼 수가 없는 그런 좀 처사인 것 같고 제가 남자의 바람이 조금 더 무섭다 이런 거는 남자는 좀 어떤 죄책감을 느끼긴 느껴요.
네.
보면 들켰을 때 분명히 잘못했다고 하는데 이게 너무 짧고 그렇게 바람을 피는 사람은 습관적으로 계속 피는 것 같아요.
아, 못 멈출 때?
못 멈추고 그거를 그 자기의 어떤 죄의식이 너무 얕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반복을 하는 사람들을 저는 많이 봐서 그건 정말 어떻게 피 속에 흐르는 나쁜 피죠, 진짜. 자기가 잘못한 거 잘못으로 못 느끼는 거. 그래서 남자가 좀 나쁜 것 같아요.
아, 근데 남자분들은
아니, 우리 신영철
나쁜 남자보다 더 위험한 남자는 순진한 남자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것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외도를 했는데 이게 정말 자기의 뭐 운명의 상대다라는 뭐 생각을 하고
약간 수준 높은 게
더 문제야.
뭐 가정도 다 버리고 내가 이제 정말 이 여자한테 올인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순진한 남자가 정말 못 말리는 게 그 뭐 예를 들어 뭐 굉장히 유명한 뭐 국방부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쓴 편지를 보면 이 사람이 정말 군대를 통솔하는 국방부 장관일까 싶을 정도로 소년같이 연애 편지를 로비스트한테 쓴단 말이에요.
예. 네네.
여자 로비스트한테. 이런 경우는 정말 나라도 팔아먹고 <laughs> 물불을 안 가리는 거죠. 정말 순진한 남자.
그러니까 덤벼드는 거지. 무조건 그냥 빠져드는 남자가 더 무서울 수
네, 빠져드는 남자 너무 위험하다고 봐요.
나라가 운명에 걸렸을 땐 또 입장을 바꿀 거예요, 아마.
아니, 현실 감각을 어떻게 보면 결여하는데 그런 남자들일수록 특징이 있어요. 일만 했고, 그다음에 현실적인 경험이 별로 없고 그 안에서 승승장구는 했는데 이제 막상 어떤 사적인 어떤 이런 낯선 감정에 이렇게 부딪히면 굉장히 빠져들고 순진하고 소년처럼 가고 사춘기를
그래, 경험이 없어.
거기다 목숨을 바치고.
더 가는 거죠.
남자분들이 이런 것과 연결해서 이건 어떤가요? 그러니까 훨씬 더 여자에 비해서 어떤 자기에 대해서 불어오는 유혹까지는 아니지만 손짓, 눈짓, 말투 이런 거에 좀 더 예민해서 더 흔들리나요? 그 사람이 보내는 시그널에 대해서.
힘들 때 좀 흔들리는 것 같아요. 힘들 때 저도 이제 그럴 뻔한 적이 있었는데 이 얘기를 좀 망설였었는데 결혼하자마자 난 갑자기 유부남이 돼 있고 주변 사람들은 이제는 아저씨네 뭐 더 이상 뭐 팬이 아니에요 이런 게 막 들어오면서 이제 그러니까 우울증처럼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얘기 해야 돼요. 실장님이었는데.
근데 그때 누가 있었냐면 그때도 이제 해외에 사는 형님이 와서 그분 한국에 애인이 있었어. 그러니까 난 그러든지 말든지 신경을 안 쓰고 뭐 술만 먹었으니까. 근데 그분이 동생을 데려왔는데 자꾸 조장을 하는 거야.
분위기를.
같이 야, 너 어떻게 지내니? 요새 얼굴이 이렇게 안 좋니? 그래서 아, 아니야, 그냥 술 먹었는데 저 창훈이 옆에 한번 앉아봐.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해. 그러면서 그래서 오빠 뭐 옛날부터 팬이었고요. 오빠는 영원한 뭐 나의 왕자님. 그러니까 내가 아저씨가 돼 있고 막 유부남이 됐는데 갑자기
왕자가 됐어.
유혹이지.
다시 나를 막 이러다 보니까 내가 어? 이러면서 아 그래요. 그래서 전화번호 주실래요? 나도 모르게 줬어. 전화가 오는 거야.
예뻤어요?
뭐 나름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전화 이렇게 오는데 계속 받기만 하다가 어느 순간에 그래 나도 지금 외롭고 힘든데 한번 연락해볼까? 되게 망설이다가 처음 전화를 했어요. 나가가지고 전화했어.
어머 떨려.
그러니까 아파트에 사는데 저 구석 뒤로 가가지고 전화한 거야.
어머 이상하지.
외진데 그 뭐야 지나가다가 그 술 취한 분들이 힘들 때 쉬하는 데 있잖아. 거기 이제 가서 전화하는 거야. 그래서 여보세요.
짓는 거니까.
그랬더니 갑자기 술 취한 분들이 힘들 때 쉬하는 데 있잖아. 거기 이제 가서 전화하는 거야. 그래서 여보세요.
짓는 거니까.
그랬더니 갑자기 오빠 전화하지 마라. 그래서 네? 전화 계속 했잖아요. 오빠 뻔하잖아요. 오빠는 유부남이 난 처녀인데 내가 오빠를 사랑하게 되면 너 몰랐니? 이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네?
거기까지.
뭐 그러지 말든가. 그래서 저 그러면 전화하지 마세요.
뭐야?
그래서 네.
뭐야?
그 전화 한 번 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잠도 못 자고 막 그 그러니까.
할까 말까.
그러니까 그 여자는 그걸 노린 거지.
내가 이창훈이 나한테.
전화했다.
아니, 아니지. 이렇게 처음에 전화 왔을 때 딱 아니야 그래도 널 만날게 하면 이 여자가 이제 그걸 마련해 놓는 거잖아요.
아, 더 이상
그러니까 잘 안 걸리신 거죠.
그런 깊은 뜻이.
그렇죠. 아니 왜냐하면 자기가 그럴 거, 연락을 안 할 거면 자기가 계속 전화를 안 했죠.
그러니까 왜 했지?
자기가 전화는 해놓고 오빠가 전화하니까 나한테 하지 마.
내 생각에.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럴 자신 있어? 뭐 이런 거지.
그 여자 꽃뱀인 거야?
여자 꽃뱀이라기보다는 좀 더 깊은 관계로 가고 싶은 거지.
아니, 내 생각에 창훈이 형이 전화했을 때 그 여자 옆에 다른 남자가 있었어.
그렇지, 맞아.
깊은 관계로 가려면 깊은 관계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야.
옆에 있었어.
예. 은경 씨가 얘기했듯이 남자는 여자의 유혹에 흔들리냐고 질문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약간 작은 몸짓이나 이런 시그널이 잘 흔들리.
그런 게 아까 같이 저런 그 순진한 남자들은 이 여자의 배려에, 이 여자는 배려예요.
그래서 무서운 거 아닌가?
배려에 저 여자가 나를 좋아하나? 나를 사랑하나? 이런 오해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같이 베테랑들은
베테랑?
우리 같은 베테랑들은 이 여자의 몸짓과 행동이 과연 나를 좋아해서 하는 행동인지 아니면 배려해서 하는 건지 다 알아요.
정말?
정확하죠. 정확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 나한테 유혹하는 이런 행동은 저희들이 같이 해주죠. 같이 이렇게.
선수끼리.
그렇지 않고 친절한데 누가 봐도 혹시 저 여자가 저 홍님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남이 오해할 수 있을 정도로 하는데도 내가 보기에는 그거는 그 여자의 배려예요.
그렇게 한 번도 헷갈려서 실수한 적이 없으세요?
저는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런 실수를 안 해요.
저렇게?
아니 근데 그런 신호, 시그널, 그런 신호를 눈치 못 챌 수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우리 같이 베테랑이 아닌 저는 두 분, 이혼 두 번 하신 형님, 저런 분이, 저런 형님이 베테랑이 아니죠.
그지?
그런 행동에 막 흔들려 그러진 않아요.
바람을 글로 배운 분들이죠.
막 그렇게 흔들리고 그러진 않아요.
우리 이론적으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네.
아니 통계로 나온 게 소개팅을 했어요.
네네.
그러면 그 상대가 나에게 반했다고 생각하는 여자들은 한 30%가 상대가 나한테 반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남자들은 열의 일곱이 70%가 나에게 반했다고 생각해요.
맞아.
왜냐면 남자는 아주 작은 시그널도 크게 확대해야지 되는 거야. 왜?
예의상.
이게 본능적으로 사냥을 갈 때 사냥감을 잡으려면 아주 낙관적이고 희망적인 마음을 가져야 사냥감을 잡거든요. 근데 여자들은 과일을 딸 때 광주리는 제한돼 있으니까 제일 좋은 과일을 따야 되거든. 거기서 골라야 되잖아. 그럼 이건 아니야. 이게 좋아. 이렇게 고르는 마음이 강하니까 호의를 보더라도 좀 더 적극적인 호의가 아니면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시그널을 볼 때 여자는 센 시그널이 와도 믿을까 말까. 남자는 아주 작은 시그널이 와도 휘청휘청 흔들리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누군가가 그냥 갑자기 여자가 이렇게 있는데 그냥 빈말이지 본인들은. 언제 시간 나면 전화하세요. 이러면 어? 이게 뭐야? 그냥 자기는 그냥 형식적으로 얘기한 거지만 그럴 수 있다니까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